같은 거.
어,
그래서 내 말이라면 아주 잘 들어요. 공장 같은 데는 일 주는데 얼마나 말 잘 들어요.
음,
그래가 속에 다 해 시키 주는데
음,
그 사람들이 나를 쉬운데도 나한테 오라 소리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제삿날 가보니까 쉬웠더라고 그날. 저끼리 아주 추모사업회도 파벌이 심한 거야.
음,
내가 그 기획총무 아니에요.
그때부터
어,
기획총무인데 나를 배제한단 말이야. 익산 사람이라고.
<laughs> 익산.
근데 비석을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 해가지고 그 우리 신문사에 신문사 그 이종원이라고 그 사람이 김철수 선생은 아주 골수분자요.
어, 어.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원광대학의 박항식 교수,
박한식?
예, 한글 학자.
아, 한식.
그 시인이죠.
어, 어.
유명하죠. 이 글 쓰는 사람들은 원광대학 국문학과가 제법 알아줍니다.
박한식이요? 어, 음, 음.
그 유명한 사람, 동방각하니 뭐 이런 사람, 그 박범신이니 이런 사람 다 원광대학 그 국문학과 출신이거든.
박한식 교수.
그 박범신 그 소설가니
박한식 교수.
네.
또 동방각화 그 학자니 또 전주에 그 저 여자 있잖아요.
원광대.
그 저 무슨 불꽃 소설서가 유명했잖아요. 그런 사람인데 다 우리 집에 와가 놀고 그랬어.
최남주.
그 글 쓰는 사람들도.
아, 그 익산에 주로 계실 때.
박범신 그 하면서 오가 이야기하는 보면 그 안동 사람 글 소설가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박범신. 음,
그 사람이 자다가 오줌을 잘 산다고 뭐 그런 흉도 보면서 그 국문학과 교수들은 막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해.
음. <laughs> 예. 저 그렇지.
한 잔 들어가면은.
근데 벌써 20년 됐다고. 요거, 여기 이거는 뭐예요?
예?
어, 여기.
그게 하나하나 보여줄게.
선생님 저희 갖고 계시는데,
그리고
음.
이거는
아, 이게 직접 들으니까 글고 다르네.
네가 조금 먹고만 살면은 고아원이나 양로동지 가지고 민족 국민들을 위해서 애쓰라 하면서 이 종덕원을 썼어요.
네. 음. 어.
쓰면서 이 글이 잘 안 되니까 여러 번 쓰셨어.
이거는
예,
종덕원.
거의,
여러 번 썼어. 이렇게 쓰면서 이 도장법이 없어가지고 찍고는 야 이거 잘 안 나온다 그러면서 다음에 도장을 이걸 거기가 찍어주셨어. 다시 이거를 미륵산 종덕훈련원이라고.
음.
왜
선생님, 저기, 그, 뭐, 연구소인가 그거 내실 때, 아, 그거 이제 현판,
내하고 할아버지하고 의식화 훈련했잖아요. 예, 미륵산에서 5,300병사가 3층 지어가지고 의식화 훈련하고 내 잡으로 경찰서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 거기 막 총 들고 막 숨고 도로지는 못하더라고 집으로.
어, 어,
막 총하고 3기 경찰서에서.
어, 어,
왜 그랬다고?
많이 했다니까. 그 미륵이라는 해석을, 미륵산이니까 미륵이라는 해석을 아주 특이하게 하시더라고.
그걸, 그 이제 거기서 이제 선행 문순 모의하는 거로 다 이렇게 조직을 키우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미륵이라는 건 할공자의 너희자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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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희 잘 무기 할. 럭자는 변혁협자 힘찬 력자, 힘찬 변혁운동을 하는 게 미륵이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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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불교에서 뭐 미륵 하생이 아니라 정치적인 미륵은 그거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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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각자 실력대로 변혁운동하는 게 미륵사상이래요. 그러면서 미륵산에서 터를 사게 해가지고 집을 5,300평에 30몇 평 지었잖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어시분 하다가 그 전주, 광주 데모한 건 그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그 잡혀가고 부산이나 이런 경상도에는 데모, 그 데모도 아니에요. 그래서 나라 껍데기 한가마에 보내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껍데기라고 그러면서 그거 이제 이 선비라는 것은 선비 사자가 이 큰 입구 안에 들어가야 선비 사자래요.
음, 어,
선비는 감옥소에서의 선비지 나와가 떠든 놈이 선비 아니다 하면서 앞으로는 덕의 세상이 된대가 덕의 세상이 마루가 돼야 된다 해가지고 종도 훈련을 진짜 해가지고 이 의식화 훈련을 하기 위한 글을 쓴 거예요.
<laughs> 어, 음,
이것이.
어,
그러면서 저 글씨가 잘 안 돼. 다음에 오시면 또 글씨를 좀 잘 쓰셔가지고 이 미륵, 그 미륵산이니까 미륵 정사라고 썼어.
다시, 아, 미국, 그래, 여기 미리 나오네요.
미륵 정사.
음, 음,
그 내가 무식하게 물었어. 아니 정사가 뭡니까?
64, 이것도 93세, 이거지.
이거는 불교에 보면 무슨 정사 정사 했는데 그러니까 야야 정사라는 것이 불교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유가에서 나온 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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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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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이 원래는 정사가. 이거를 이제 이것도 몇 장,
이것도 그냥 거기에 그 사무실, 저기 뭐야, 건물에 그 걸으시려고 이렇게 그 글씨를 써주신 거, 종로구랑 같이.
예, 예, 종독은 하면서 앞으로
음,
그럼 93년세 저기 써주신 거네, 그러니까.
그리고 미륵정사를
이렇게.
네,
여러 번 썼었어요.
음, 음.
이거는 귀한 거니까 잘 안 된다면서 꼭 이거를 해라면서
네.
아, 그러니까 잘 만족하실 때까지 계속 쓰신 거네요.
강조하면서 이게 이제 3.1 독립선언서가 24병풍이 큰 것이 우리 집에 있어요.
근데 그것도 저 봤습니다. 근데 그 앞에, 이거 이제 정식, 그 앞에 쓰신 거예요?
예, 그것이 그 앞에 그 제목으로 이 도장 있잖아요.
예.
대나무로 판 이 도장이 또 내한테 있었어요.
이거는 저기네요.
이 도장 귀하죠.
예, 이거 성공했네.
대나무로 판 건데, 예, 이게 이제 그거 있던 거고,
어이구. 3인 정신.
요거는 대의 영화라고
대영화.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딱 보면은 요도 이제 버스로 해줬는데
음, 이것도 뭐,
이 김재규 죽었을 때, 김재규
어,
아,
사형당했을 때 이걸 오가 쓰셨어.
81년도, 아,
음,
그게 대의라는 것은 자다 우다 떠나가지고 큰 오름을 대의라는 것이고, 선이다 악이다 하는 걸 떠나가지고 큰 선은 지선이라고, 즐겁다 괴롭다를 떠나가지고 즐거움은 극락이다 그렇게 하시면서 대의영화라고 쓰셨어.
80년도. 음, 어, 음, 음, 음,
대의는 길이 빛난다. 김재규 죽었을 때.
음,
그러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그 다 전시 잘못이다 그러더라고. 전두환 잘못이라 그 소리지. 그 왜 그래요 그랬더니 아, 중국의 모택동 부인 강청희가 정소평을 죽이려고 얼마나 그 쫓아다녔냐.
음,
그러다가 이 판이 바뀌지가 정소평이가 이제 높아지고 장청이 떨어지니까 정소평 다른 사람들이 부하들이 저 강청희 죽이버리자고. 그러니까 정소평이가 하는 말이 왜 그 같은 동지를 죽이냐.
음,
죽이면 그 강청희만 높아지지. 그냥 병들어 죽게 냅두라 그런 거야. 아, 얼마나 이거 대국적인 그 기질 그 말이냐.
음,
아, 박정희를 죽였으면은 한 세대는 넘어야, 국부를 죽였으니까 한 세대는 넘어가가 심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두고 두고.
음,
근데 막 몰아가 죽이는 거는 그 전시 잘못이다.
어, 음, 음,
아주 안 좋다고 하면서 이 대영화를 쓰셨어요. 나는 그냥 좋은 뭐 글귀는 없어.
81년.
전부 다 역사적인 내용들이 그림이고.
음, 아이고, 저기,
이거는 또 뭐예요? 보면 아는데. 이게 현충일날.
93세 많이 쓰셨구나.
현충일날 오셔가지고
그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분, 어,
현충일이라 하지 말고 현충절이라 해라 그러더라고.
예, 어, 어, 어,
한 계단 높이 주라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이것도 인우 아니에요?
예, 여기 이름
그러면서 이 네가 조금만 좀 먹고 산다면은 이 백성을 연민이 봐야 된다 이거죠.
음, 아까 말씀하신 연민관, 예, 네, 네,
영관으로 호를 해라 이것인 거예요. 현충절에 맞는 것이 이것이.
우측, 네, 네, 네.
어디 다녀봐도 김철수 제자들
90,
참
만나봐도
80,
대단하다.
이런 내용들은 못 들어볼 거예요.
85. 그렇죠. 뭐 선생님밖에 모르시지.
직접
모르시, 선생님밖에 모르지.
양조 이게 이제 남북통일,
어, 예.
아, 진짜 멋진.
이것도 나쁜데.
남북통일.
어, 93세 때 많이 쓰셨네요.
응?
93세.
연세 많으실 때.